안녕하세요. 제대로 시작하는 기초통계학. 오늘이 이제 강의로선 5번째 시간이네요. 이번 시간에는요, 1장이 우리 지난 시간까지 다 끝났으니까 연습문제 풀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연습문제 풀이와 관련해서 많이들 질문 주셨는데요. 이게 지금 교수님들께서 이제 수업 시간에 다뤄달라고 제가 요거를 따로 공개하지는 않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도 요청이 많으셔서 연습 문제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책이 있으신 분들만 필요한 거기 때문에 제가 따로 연습 문제를 공개하지 않고 답만 제가 여기서 풀이를 하도록 할게요. 자, Chapter 1에서 연습 문제 1번은 페이지 31페이지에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우리가 그 통계를 기술 통계랑 추론 통계로 구분을 한다 그랬었잖아요. 근데 기술 통계는 뭐라고 그랬었습니까? 물론 강의를 할 때 제가 다 설명을 했었지만은, 보시면 기술 통계, 기술 어떤 뭐 그 테크닉 같은 그런 기술이 아니라 이거는 설명을 하는 기술이라 그랬죠. 그 descriptive 해가지고서 설명을 하는 건데, 뭐를 설명하는 거냐면 표본을 갖다가 그 숫자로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표본을 설명하는 이유는 왜 설명을 하냐면, 우리가 통계를 적용을 할 때 모집단을 대상으로 조사를 할 수 있는 경우가 극히 드물다 그랬었죠. 심지어는 불가능하기까지 한다고 그랬습니다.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 국민 전체에 대한 의식조사, 그럼 다 조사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렇듯이 통계는 어쩔 수 없이 표본으로 조사를 하는 수밖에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표본은 어떤 특징을 가져야 되냐면 모집단에서 일부를 떼어낸 거긴 하지만 그 떼어낸 일부가 모집단 전체를 대표할 만한 대표성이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표본을 갖다 설명을 할 때, 아, 모집단을 나타내기에 충분하구나라는 그 표본에 대한 특성을 갖다가 수치로서 설명을 하는 거, 이런 것들을 갖다가 우리가 기술 통계라 그랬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체 국민들 중에서 남자의 비율이 얼마, 여자의 비율이 얼마, 그 다음에 뭐 그 나이별로 각각 어느 정도 구성이 되어 있다는 그 전체 모집단에 대한 그런 일반적인 데이터가 있다라면, 표본을 떼어내서 표본을 갖다가 조사를 했을 때 그 비율과 어느 정도 일치해야 된다는 거겠죠. 근데 뭐 10개의 표본, 30개의 표본을 추출을 했는데 한 29개 정도가 남성이고 한 명이 뭐 여성을 대상으로 했다라거나, 혹은 뭐 대학생들을 대상으로만 30명을 다 추출을 했다라거나 이러면 그 표본에 대한 문제가 생긴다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기술 통계는 표본을 갖다가 설명하기 위한 그런 통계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추론 통계인데요. 추론 통계는 우리가 표본을 갖다가 대상으로 우리가 조사를 하잖아요. 그 표본을 대상으로 나온 수치들은 우리가 실제적으로 알고자 하는 모집단의 모수는 아니죠. 그러니까 표본에서 모수를 추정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추론 통계입니다. 추론 통계는 이 기술 통계에서는 어떤 수치들을 다 찾아낼 수가 있는데, 그 해당하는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는 이 수치들이 모집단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집단이 어떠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추론을 해내는 겁니다. 그래서 추론 통계에서는 모집단을 추정을 하는 평균이나 분산, 표준 편차 혹은 뭐 왜도나 첨도 이런 다양한 통계 지표들을 통해 가지고서 예측이나 추론하는 데 적용을 하도록 합니다. 이해가 되셨는가요? 자, 1번 문제 풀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31페이지 연습 문제 2번이네요. 자, 2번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가 통계학을 갖다가 많이 응용을 해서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자, 그런데 통계는 우리가 처음에 우리가 봤듯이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 통계 자체가. 그 통계가 한계가 있다라는 얘기는 왜 그러냐면 자체가 추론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게 모집단을 대상으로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전체를 대상으로 다 하면은요. 근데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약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분야에서 통계를 이용한다 그랬었죠. 자, 그거는 못한다고 해서 불가능하다고 해서 그냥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이 의미 있는 값을 뽑아낼 수 있다라면 그게 추론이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 맞을 것인가 확률을 갖다 대비를 해서 확률을 갖다가 집어넣어서 같이 추론을 할 수 있다라면 이게 어느 정도의 맞는, 어느 정도의 의미가 있는 그러한 수치로 표현이 될 겁니다. 또 실제로는 사회과학이나 이런 응용과학 이런 것들에서 다 보면은 이런 사회 현상들을 우리가 수치로 나타나는 것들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 수치로 나타나지 않는 것들을 수치화하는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그거를 그 수치를 갖다 가지고서 증명을 해낼 수 있다라면, 추론을 해낼 수 있다라면, 추정을 할 수 있다라면 그 결과로서 우리가 어떠한 계획을 세우는데 좀 더 방향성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가 모수와 일치할 것인가 하는 정도를 확률로 이렇게 보충해서 나타내는 그런 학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3번 문제인데요. 자, 3번 문제를 보면은, 자, 2번에 해당하는 그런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요거를 갖다가 통계학을 잘 사용한단 말이에요. 자, 이 통계학은 우리가 5가지 정도의 이유로서 우리가 왜 사용을 하는지 우리 그걸 확인을 했거든요.
자, 혹시 그걸 기억하시나요? 첫 번째가 뭐라 그랬었죠? 가장 중요한 우리 의사결정하는 거. 우리 생활 자체가 매 순간 하나하나마다가 다 의사결정이라 그랬었죠. 아침에 일어날까 말까 부터 시작을 해서 잠에 들까 말까까지 결정하는 의사결정이라 그랬었잖아요. 자, 이런 그 자기한테 개인적으로 일어나는 건 단순한 거 말고 이제 사회나 조직이나 이런 단체에서 일어나는 그런 그 대안들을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수치로 나타내 줄 수 있다라면 우리가 현상을 감으로 아, 요번엔 이런 것 같아 라고 딱 찍는 것보다는 수치로 나타내 주면은 좀 더 거기에 대해서 의사결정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그래도 마음이 편해지고 선택을 해놨다 하더라도 조금이라도 다음에 문제가 생겼다라면 아, 이런 경우는 어떻게 바꿔야 되겠다라는 그런 개선 방안을 갖다 뽑아낼 수 있는 데도 좋을 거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통계학을 갖다 이용하는 이유가 의사결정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또 그리고 두 번째로서 우리가 불확실성을 갖다 해소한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불확실성의 해소 어떤 거였었습니까? 자, 어떤 의사결정을 했어요. 했는데 그 의사결정이 맞는가? 라는 그런 생각이 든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렇다라면은 이 어떤 이 결정권자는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도 똑같이 불확실성 하에서 놓이게 될 거고, 자, 비즈니스는 당연하죠. 비즈니스에서도 항상 불확실성이 계속 연속이 되는데 그 안에서 어떤 효율성이나 안정성 같은 걸 갖다 제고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합니다. 어떤 솔루션을 갖다 개발을 해내야 되고 어떤 방안을 갖다 개발을 해내야 되고, 자, 이런 일이 항상 벌어질 것인데, 자, 이렇게 수치가 넘쳐나는 상황에서도 특히나 요즘엔 빅데이터라는 개념이 들어왔잖아요. 그때 넘쳐나는 상황에서 어떤 것, 이제는 처음에는 초기에는 이런 데이터가 없어서 문제였는데 이제는 데이터가 너무 많아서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불확실성 하에서 이 불확실성을 갖다 제거하는 거, 위험을 제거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이런 문제까지 다 닥쳤는데 항상 우리는 그 안에서 어떤 의미 있는 걸 뽑아내야 된다 그랬었잖아요. 자, 그렇게 통계학은 이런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거, 의미를 갖다가 나타낼 수 있도록 하는 거, 자, 그런 거를 갖다 항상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거를 위해서 우리가 통계학을 공부를 합니다. 자, 그런 통계학 공부에서, 자, 우리 빅데이터 시대라 그랬었잖아요. 자, 빅데이터 데이터가 워낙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얘기는 뭐냐면 그 많은 데이터를 아주 간략하게 딱 축약을 해서 볼 수 있으면 의사결정권자는 굉장히 좋겠죠. 그러니까 많은 데이터들을 다 일일이 확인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이미 다 데이터가 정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도 힘을 기울여야 되겠지만 이 수집된 데이터를 갖다가 분류하는 데서도 굉장히 많은 힘을 기울여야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갖다가 도와주는 거 통계학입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를 갖다가 모은 걸 분류한다 그랬었는데, 이 분류한다 그러니까 딱 일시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 일시적인 것들이 모였을 때 이게 쭉 시간적인 배열에 따라 모였다라면 추세도 나타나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계열상에 나타나는 그런 데이터들도 참 의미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역시 요약을 해서 나타내면 굉장히 좋은 자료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요약이 됐다라면, 요약이 됐다라는 거는 뭐냐면 많은 그런 그 뭉텅이에, 그 더미로 있던 그런 자료들이 하나씩 하나씩 모여졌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게 요약이잖아요. 자, 그럼 요약이 됐다라면 이 하나의 하나의 꾸러미로 모여져 있는 그런 데이터들, 요 데이터들 간에 서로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 그 연관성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연관성 파악이죠. 네 번째로 우리 확인하는 것들은요. 자, 요약은 단순히 결과를 갖다가 평면적으로 보여줬다라면 연관성 파악은 이들 간의 관계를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매출액을 올리기 위해서 매출액이 올라가는 데에서 그 매장의 청결도가 좋았더라, 혹은 친절도가 좋았더라, 이런 것들이 영향을 주게 된다라는 걸 알았다라면 우리가 그쪽에다가 몰입을 해서 우리가 그쪽을 갖다가 더 강조를 해줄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그런 연관성까지 파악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 우리가 예측이라는 건데요. 예측은 우리가 연관성을 우리가 파악을 했잖아요. 그 연관성을 파악을 했다라는 게 이게 차곡차곡 쌓입니다. 이런 것들도 있고 저런 것들도 있고 저런 것들도 있고 이렇게 순서대로 쭉 쌓이다 보면은 아, 이게 어떠한 패턴이 나타나는구나 라고까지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패턴은 지금 현재는 이렇게까지 왔지만 앞으로 그러면 가까운 미래에 혹은 먼 장래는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를 갖다가 나타나는 예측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패턴이. 그러니까 우리가 광고비를 많이 증가를 시키면 매출액이 올라간다 라는 걸 갖다가 우리 2차원상의 그래프에다 찍어보면은 하나의 직선으로 나타날 거예요. 뭐 어떻게 보든지 간에 그 광고비가 늘어나면 매출액은 늘어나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런 그 그래프가 나타날 겁니다. 그럼 그 기울기가 우리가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얼마만큼의 광고비를 쓰니까 얼마만큼이 올라가더라 라는 그 평균 기울기가, 자, 이 평균 기울기를 우리가 확인을 하고 앞으로 우리가 얼마의 매출액을 다 이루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광고비가 필요하다, 혹은 어느 정도의 다른 프로모션이나 다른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걸 갖다가 우리 예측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통계학은 총 5가지. 처음에 우리가 의사결정하는데 도움을 줬었고요. 그 다음에 불확실성의 해소, 그 다음에 요약을 하는 거, 그 다음에 요약된 거에 연관성 파악, 그 다음에 예측까지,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연구문제 4번입니다. 연구문제 4번. 자, 통계는 우리가 어떻게 통계를 적용을 했었죠? 처음에 한다라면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자료를 수집했죠. 그 다음에 제가 수집된 자료를 우리가 추려냈습니다. 어떤 게 맞을지. 그 다음에 그 자료를 기준으로서 분석하고 어떤 판단을 한 다음에 추정을 했죠. 추정을 하고 그 다음에 맞는지 안 맞는지 검정의 절차를 거쳤습니다. 자, 자료의 수집 보면은 어떤 연구 문제가 생겼을 때, 조사 목적이 생겼을 때 거기에 해당하는 자료를 쭉 얻어내는 과정이에요. 그 얻어내는 자료가 전부 다 다 맞다 할 수가 없다 그랬었죠. 맞는 것들도 있을 것이고 혹은 불성실하게 대답한 그런 데이터들 때문에 우리가 빼야 될 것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 것들을 과정이 우리가 정제라고 했었고요. 자, 정제가 끝났다라면 우리는 그 분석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이 분석은 뭐냐면 우리가 표본을 대상으로 우리가 자료를 얻어냈잖아요. 그 표본을 얻어서 냈기 때문에, 얻어서 구해진 자료이기 때문에 이거는 항상 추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를 추정을 합니까? 모집단에 해당하는 모수를 추정을 하는 거죠. 자, 이 모수를 추정하는 거기 때문에 100% 맞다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맞는지 안 맞는지 우리가 확률을 갖다 대입해 가지고서 검정을 하는 그런 결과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수집, 정제, 추정, 검정 이렇게 네 가지의 단계를 가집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통계학에서 나오는 용어들 중에서 우리가 많이 헷갈리는 문제가 있어요. 이제 5번 문제인데, 자, 우리가 추정과 예측 이렇게 두 가지 용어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용어는 실제로 우리가 쓰면 혼동해서 쓰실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면 추정해서 보면은 영어로 보면은 그 statistical estimation이에요. statistical, 그러니까 통계적인 estimation, 어떤 값을 찾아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예측은 statistical prediction입니다. 보시면은 estimation이랑 prediction이란 그 차이가 있어요. 자, 보시면 영어로 보면 요 느낌이 좀 확실하게 좀 오실 거예요. 자, 근데 자, 추정이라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어떤 값을 가지고서 어떤 값이 이럴 것이다 라고 우리가 나타내는 거. 그게 estimation이잖아요. 그러니까 통계량, 그러니까 표본으로부터 얻은 통계량이죠. 통계량은 표본에서 나오는 거니까. 자, 이 통계량으로부터 모수를 추정하는 거예요. 모수. 자, 모수를 갖다가 우리가 100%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보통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표본을 갖다가 대상으로 조사를 한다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모집단으로부터 표본을 구성해서 거기에서 조사를 한 다음에 어떤 모수는 이럴 것이다 라고서 우리가 추정을 하는 거, 요거를 갖다 우리가 추정이라고 합니다. 자, 예측은 어떤 거냐면 추정을 계속 반복을 해요. 그러니까 한번 표본을 가지고서 추정을 하는 거, 이걸 계속 반복을 해서 얻어진 결과들이 쭉 쌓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일정한 패턴이 나타나요. 자, 이 패턴이 나타나면 어떤 이 패턴들은 향후 미래에 아, 어떨 것이다 라고 나타나는 것들 있죠. 우리 일기예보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런 특정한 모수를 어떨 것이다 라고 가늠을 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래는 아, 이럴 것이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추정들이 계속 반복해서 패턴을 가지고서 미래에 해당하는 모수를 가늠해내는 거. 자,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예측이라고 합니다. 혹시 요거가 그래도 좀 헷갈리시면은 한 번을 표본을 정해서 모수가 이럴 것이다 라고 하는 거는 추정, 그 다음에 쭉 쌓여진 결과들, 추정된 결과들을 갖다 가지고서 아, 이게 이런 이런 변화가 나타나는구나 라고 해서 아, 이럴 것이다 미래는 이라고 생각하는 게 예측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6번 문제입니다. 자, 6번 문제. 자, 우리가 통계학은 한계가 있다 그랬죠. 한계점. 그러면서 우리가 통계학의 한계점 이러면서 우리가 수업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왜 사용한다 그랬습니까? 제가 너무 자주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뭐 나왔으니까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모른다고 해서 안 된다고 해서 이게 약점이 있다고 해서 안 하고서 그대로 앉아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 상당히 타당한 타당성을 가지는 그리고 신뢰성을 가질 만한 것들을 수치로 나타내면서 그게 맞을 만한 증거들을 갖다가 제시를 하면서 의미가 없을 것 같은, 그리고 수치로 나타내지 못할 것 같은 그런 것들을 갖다가 과학적인 방법으로 수치로서 설명을 할 수 있다라면 의사결정이나 그런 다른 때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하다고 그랬었죠. 자, 이렇게 나타내기 힘든 것들을 갖다가 우리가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통계학을 한계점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 이게 또 사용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차이가 거의 없다라고 이렇게 많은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통계학을 사용을 하는 거고, 최근에 가장 뜨겁게 이슈화되고 있는 게 이 통계학 분야입니다. 혹시 이해되셨는가요? 자, 이제 7번이네요. 자, 7번 이제 Excel에 들어갈 문제입니다. 자, Excel을 한번 보시면, 자, Excel을 이렇게 실행을 해서 보면 우리가 Excel에서 통계에서는 요 기능을 많이 쓴다 그랬었죠. 데이터. 그러니까 다른 탭이 아니고, 자, 여러분들 여기 그 데이터 탭에 오시면은 요 데이터 분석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 분석이라는 메뉴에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통계들이 쭉 어떤 기능들이 분석해야 되는 분석 방법들이 쭉 나와 있죠. 요걸 갖다가 선택을 해서 확인해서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에 Excel을 갖다가 설치하신 다음에 보시면 여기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그렇게 없는 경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분석 메뉴가 없어졌죠. 자, 분석 메뉴가 없어졌으면 이제 만드시면 돼요. 처음에 없어질 때 어떻게 만드냐면 이렇게 옵션을 들어가셔서 여기 보면 추가 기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추가 기능에 보면 여기 분석 도구 있죠. 이걸 이동을 하는데 추가 기능 창이 열리면 분석 도구의 앞에 체크하신 다음에 확인하시면은 여기 이렇게 데이터라는 메뉴가 이렇게 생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가 이용을 하시는 거예요. 혹시라도 여기 필요 없으신 분들은 다시 똑같이 옵션 메뉴 들어가셔서 그대로 추가 기능에서 요거 분석 도구 해서 이동을 해서 이렇게 체크를 없애주시면 이게 또 이렇게 또 싹 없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만든 거니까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다시 만드셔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초통계학을 학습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거나 잘 모르겠는 거, 그 다음에 혹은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부분 있으면 어떤 질문이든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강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강의에서 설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 제대로 안 들으시고 다른 막 빨리 넘기게 해가지고서 이렇게 막 하는 이제 그런 질문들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일일이 다 답변을 드릴 수가 없어요. 답변을 해드리지 않겠다라는 얘기가 아니고 일단은 학습을 하시기로 마음을 먹으셨으니까 일단은 한번 잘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